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베이커리야놀자입니다. 자, 오늘은 아, 과일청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일청은 이제 지금 가장 많이 하는 게 레몬청이죠. 어, 그래서 청 중에 가장 많이 하는 게 아, 요즘 나오는 레몬청. 레몬이 또 계절, 사계절 다 있죠. 자, 기본 세팅은 이제 레몬이 있고요. 그 다음에 끈하고 도마, 칼, 아, 이렇게 병이 있고, 아, 네, 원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박스를 열어보면 네, 이렇게 뽁뽁이로 해서 이렇게 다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죠. 자, 그래서 꺼내셔가지고요. 어, 이거를 빼서 버리시면 되고, 여기는 지금 다 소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 안에 소독하고 한 이백 도에서 다 말려서 있는 거니까요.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한번 만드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이렇게 비닐팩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얘를, 어, 네, 얘를 툭 해가지고 해서 전부 다 이렇게 뜯으시면 되겠죠. 음. 자, 레몬이, 어, 모든 과일이 다 그렇지만 다 이렇게 슬라이스가 되어 있어요. 왜냐면, 어, 이 플라스틱 칼로 자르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놓으면 아무래도 좀 수월하겠죠. 그래서 레몬은 그 모든 과일이 그렇지만, 어, 특히 이제 레몬 같은 경우는 씹어 먹으면 이 새콤함이 굉장히 강하죠. 그러니까, 어, 우리 아이들이 자를 때, 어, 되도록이면, 어, 좀 작게 써는 게 좀 좋고요. 그리고 여기를 만져보시면 항상 도마는 코팅된 면이 있고, 어, 코팅이 안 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져보시면 굉장히 미끌미끌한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위로 올라오게끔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레몬을 자를 때는 자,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잘리면 얘네들은 좀 작게, 작으면 좀 좋겠죠. 왜냐면 드실 때 이렇게 씹어서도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해놨던 데다가 이렇게 담는 거예요. 자, 이거를 썰어서 다 담으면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걸 다 썰어서 이렇게 다 놨어요. 그러면 설탕을, 음, 이것도 뜯어져 있는 걸로, 자, 이렇게 설탕을 위에다가 쑥 부어주시고요. 다 부어주시고, 여기 스푼 있죠? 스푼으로 해서 얘를 전부 다 섞어주는 겁니다. 골고루 섞어주세요. 어, 아이들이 뭐 청하면 뭐 흘릴 수도 있고 하는데, 청은 시간이 놔두면, 음, 다 녹죠. 어, 그래서 집에 가서도 냉장고에다가 놔두면 한 삼 일 정도 지난 뒤에 드시면 가장 맛있겠죠. 그래서 설탕이 좀 덜 녹아가지고, 어, 어, 좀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설탕을 다 녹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음, 여기 있는, 여기서 많이 저어주시면 돼요. 많이 저어주시면, 어, 이 레몬에 나오는 산과 설탕이 만나서, 어, 다 녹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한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걸리고요. 아이들이 좀 많으면 한 시간도 충분히 걸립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뭐 <clears throat> 잘하는 친구들은 뭐 빨리빨리 하는데 잘 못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이거를 전부 다 뭐 다 썰라 그러면 아이들이 시간이 충분히 걸릴 수가 있거든요. 음, 좀 답답하신 선생님들은, 어, 좀 칼을 좀 이용하거나 가위가 좀 수월해요. 가위로 가가지고 이렇게 싹둑싹둑 썰어주시면, 네, 아무래도 수월하겠죠. 자, 이렇게 살짝 섞다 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네, 되죠. 그래서 어느 정도 나는, 어, 이거를 뭐 빨리 해가지고 바로 먹고 싶다라고 하면, 어, 충분히 더 저어주면 얘가 지금 처음에는 좀 가루처럼 돼 있던 설탕이, 어, 물처럼 싹 다 녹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어느 정도 섞으니까 지금 다 녹았죠. 자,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보이게 하려면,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레몬은 좀 작게 좀 썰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얘가 지금 한 오백 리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설탕 양과 레몬 양이, 레몬이 대략 한 이백팔십에서 한 삼백 정도 나오거든요, 그람수가. 그래서, 어, 통에는 충분히 다 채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혹시 그 좀 남는다 하면 충분히 다 넣어가지고, 네, 전부 다 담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가득 다 차죠. 자, 해서 뭐, 뭐 제가 하니까 뭐 금방 하는 거겠지만 아이들이 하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래서 이제 물티슈 같은 걸로 아이들이 좀 손을 묻히다 보면 많이 그 좀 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티슈로 좀 닦아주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뽁뽁이를 넣을 필요가 없겠죠. 자, 이렇게 넣어서 포장해 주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손잡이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자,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네요. 그래서 구멍 넣어가지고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네. 쭉 넣어주시고, 자, <coughs> 이거 넣으실 때도 위아래가 있죠? 어, 네, 눈치채신 분은 눈치채셨겠지만 이게 좀 뒤집혀졌죠. 그쵸? 네. 그래서 여기 구멍이 있는 쪽이 이제 위쪽입니다. 위하고 아래하고 지금 전혀 지금 좀 다르게 돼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거 좀 착안하셔가지고 이쪽 부분이 위니까, 아, 과일도 병도 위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어, 센치가 가로가 한 구 센티미터, 아, 세로가 한 십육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 뭐 스티커나 무슨 작업해가지고 이렇게 다 붙여주시면 좀 더 예쁜, 아, 예, 만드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청 만들기는 마치도록 하고요. 다른 종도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아이들이 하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충분히 준비하시고, 그리고 식탁보랑 다 일단 보내드리니까요. 이런 건 따로 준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네, 청 만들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